앤팀 앨범이 113만 장이 돌파했다고 합니다.
예?
자, 한일 더블 밀리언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예?
축하해!
진짜로?
축하해! 와, 한일 더블 밀리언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진짜요?
네, 진짜 깜짝 놀란.
진짜예요?
네, 진짜로.
이거 진짜예요?
우와.
지금 실시간으로.
진짜예요?
르네 사랑해!
르네 사랑해!
우와.
우와! 야, 진짜 이 실시간으로 저도 소름을 돋았어요.
와.
와, 아니 기분이 야, 천천히.
능력.
자, 이렇게 해서 늑대 가족 포토타임 완성!
와, 잠깐만.
아, 우리 또. 와.